안녕하세요. 국립통일교육원 강사 양주옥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온 강사 조혜리입니다. 근데 이거 계속 이렇게 속삭이면서 하는 거예요?
오늘 컨셉이 에이에스엠알이래요.
아, 그럼 오늘 얘기를 계속 이렇게 속삭이며 가는 거예요?
네. <laughs> 어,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괜찮으세요? 숨 괜찮으세요?
아, 저 너 속삭이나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저 목소리가 좀 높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큰데 아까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 이제 이 목소리로 우리가 별이 통통한 밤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우리 무슨 얘기 할까요?
아, 북한 경제 투데이. 예, 북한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 혜리 씨 북한 경제에 대해서 잘 아세요?
아, 너무 잘 알죠. 저는 일주일 동안 계속 떠들고 있으래도 스물네 시간 일주일 동안 계속 떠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저희 스물네 시간만 줄 수 있나요?
<laughs> 절대 안 된다죠.
<laughs> 혜리 씨, 보통 많은 나라들이 경제 성장률이라는 것을 이제 발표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북한은요, 경제 성장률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공식적으로 발표를 할 수가 없어요. 계속 마이너스 성장이라.
어, 여기 도표에 보면은 북한 경제 성장률 추정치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에 보면은 이 경제 성장률이 이천십육 년에 비해 아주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도대체 북한에서 이천십칠 년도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실제는 이천십칠 년부터 국제 제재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천십칠 년도가 마이너스 삼 점 오, 그리고 제일 낮았던 거는 이천이십 년도 마이너스 사 점 오거든요. 그때는 아마 코로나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아무래도 북한 경제는 사실 뭐 지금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지만 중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북한이 만약에 중국에 수출을 한다던가 수입을 한다던가 이게 막혀버리면은 굉장히 어렵죠, 경제 성장이.
네, 장마당도 북한은 중국 물건이 들어와야만 풀린다고 하는데 당연히 뭐 마이너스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네. 북한도 공장이 있죠?
많죠, 있기는. 국영기업인데 삼천오백 개 정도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자료를 보면 삼천오백 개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 거기서 제조업이 제일 많이 차지한 게 이천사백 개 정도가 제조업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제조업이 이렇게 차지하는데 원자재가 들어와야 뭘 만들어서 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예, 그 최근에 그 우리 나왔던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경제사회 인식 실태 보고서에 보면 아, 공장이 여섯 시간이 안 돌리는 공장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음,
결국은 공장이 안 돌아간다 소리죠. 수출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줄어들 수밖에 없고 제일 많이 수출하는 품목이 있어요.
뭔데요?
북한에서 제일 많이 수출하는 품목이 인조눈썹, 거기다가 수염, 그걸 해서 중국에다 갖고 가면 중국에서는 이걸 또 차이나 거를 중국 걸로 해서 세계로 나가는데요. 제일 많이 한다고.
그러면 도대체 어, 북한은 어디에다가 돈을 쓰고 있는 걸까요?
우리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핵과 미사일 만드는 데 쓰죠. 국방비를 그렇게 지출을 안 한다면 국민들이 저렇게까지 하루 뭐 한 끼 먹고 두 끼 먹고 이렇게 때를 굶을 걱정을 하지 않고 살겠죠. 근데 국방비에다가 가, 가면 완전히 올빵을 하니까 그게 되겠습니까? 그럼 국민들은 어떻게 살라는 거지?
맞습니다. 어, 좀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빨리 통일이 돼서 어, 북한 주민들도 좀 우리랑 같이 어, 제 말이요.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음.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북한이 그 고난행군 시기가 선생님 언제였더라?
구십 년대 중반 후반이었죠.
구십 년대 이제 고난행군 시기부터 사실 북한 정부에서 이제 배급이 안 됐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북한 주민들은 그 배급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 시기부터 어떻게 조금 살아왔는지 생생하게.
아, 저는 지금도 그 시절이 눈에 선한데요. 그 당시 진짜 국가를 믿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확 배급이 딱 끊기니까 어, 완전히 사람들은 아, 오늘 주겠지, 내일 주겠지 하고 배급소에는 줄고 그냥 서 있고 며칠씩 스물네 시간 서 있었어요. 예, 그렇게 돼 있던 것이 진짜 아, 이젠 이 믿으면 안 되겠다는 걸 느끼기 시작한 게 사람들이 죽기 시작하면서 죽기 시작하면서 아, 이제는 배급이 안 주는가 보다 를 생각했고 그때부터 메뚜기 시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메뚜기 장마당이라고 해서 예, 메뚜기가 어떻게 돼요? 펄쩍 펄쩍 뛰죠. 단속이 나오면 펄쩍 옮겨서 다른 데 가서 장마당 만들고 또 펄쩍 옮겨가서 장마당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메뚜기 장마당이 나왔고요.
맞아요. 요새는 이 장마당 좀 트렌드가 있잖아요. 그죠?
야, 장마당 세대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예. 한 번도 국가의 배급을 못 받아보고 국가의 그걸 못 받았던 사람들, 장마당으로 생존을 해결했던 사람들이 장마당 세대거든요. 팔십 년대 중후반에 태어난 사람들부터 장마당 세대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들이 지금은 젊은 세대, 중년 세대 이렇게 되거든요. 실제 이 친구들은 어? 내가 국, 국가를 믿고 있어서 뭘 해줬어? 장마당이 날 살렸는데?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이런 말 합니다. 우리는 두 개 당이 운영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laughs> 하나는 노동당, 하나는 음, 그렇게.
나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장마당. <laughs>
예, 그래서 이 장마당 세대는 개인주의 또 배금주의라고 해서 돈의 중요성을 너무 잘 알고 거기다가 가족주의, 그래서 집단주의가 세-, 완전히 쇠퇴되는, 예.
음. 음.
그래서 장마당 세대가 지금 현재 북한 사회에서 변화의 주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이게 장마당이 이제 자생적으로 생겼을 때, 스-, 스스로 생겼을 때 아마 북한 당에서 지도부층에서는 알고 있었을 거야.
음,
그래서 안 된다고 했을 건데 이거 왜 인정했을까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막 굶어 죽는 걸 안 볼 수가 없었어요. 안 열어주면 큰일 난다는 걸 알게 되면서 이천이 년도 칠월 일일 개선 조치와 또 이천사, 이천삼 년도에 장마당 시설화 이게 되면서 장마당이 이천삼 년도부터 자본주의 시장에 들어갔는데 그전까지는 열흘 시장이었거든요.
음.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이렇게 <laughs> 일 일마다.
오, 날짜마다.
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제 장마당이 열리려면 뭐 허락을 받아야 돼요? 가서 뭐 신고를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장마당 장, 그 관리사 있어요. 관리사 있고 자기가 매점을 어떤, 어느 매점에 안, 그, 이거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공업품 매대, 뭐 무슨, 그 무슨 기름 파는 매대, 이렇게 매대가 다 달라요. 예, 그리고 장마당 세도 내요. 그리고, 어, 평균 열 시부터 저녁에 여덟 시까지가 열리는데요. 농사 기간이나 이럴 때는 시간이 대폭 줄어듭니다. 한 두 시부터 열리고, 예, 일하라고 농사는.
일하라고?
<laughs>
<laughs> 만약에 나 이제 장마당에서 물건 팔아야 하는데 매대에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면 돈을 좀 더 주면 들어가나?
아, 그렇죠. 장마당도 이게 자리세가 있는데 자리가 좋은 자리는 웃돈 주고 바꿔가.
입구, 입구, 입구.
<laughs> 그 자리가 좋은 자리는 웃돈 주고 사는 거. 코로나 전까지는 그 평성에 한 그 공업품 상점 사-, 매대 하나가 칠천 달러까지.
그러면은 일단 북한에서는 장사하시는 분들은 돈이 좀 많으시겠네.
예, 그래서 돈주 물주가 생겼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거의 이제 북한에도 자본주의가 어느 정도는
예. 뭐 북한이 사회주의 계획경제라고 말은 하지만 그 계획경제 밑에는 시장경제가 없었다면 그 계획경제는 무너져서 이미 무너진 지가 옛날이고요. 그 장마당이라는 장마당이 자본주의 시장경제로 인해서 북한 주민들이 먹고 살고 하고 있는 거니까 막을 수도 없어요.
음 이거 그래도 아마 감시나 통제는 할 것 같은데?
엄청 하죠. 예, 그래서 감시통제를 하는데 감시통제하는 것도 예, 돈 내고 뇌물공화국이라는 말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떡해.
그렇게 해서 뇌물을 이렇게 뇌물로 이렇게 무마하고 또 자리를 바꾸기도 하고 진짜 장마당에 가보면 자본주의를 이미 다 배우고 있었죠.
우리 북한 경제에 대해서 어, 한 이십 시간 얘기 나눴나요? <laughs> 편집만 십오 분 하는 거죠? <laughs> 네, 쭉 나눠봤는데 어떠셨어요?
아, 저는 솔직히 북한 경제를 딱 하면서 북한에 계시는 북한 주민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고 또 북한 경제를 하니까 과거도 또 떠올랐어요.
어, 맞지.
아, 아팠던 과거가 떠올라갖고 그 당시 동네 사람들, 그 당시 배급을 못 해갖고 진짜 부모, 엄마가 아들, 애들을 맡겨놓고 옆집에다 맡겨놓고 또 이렇게 행방을 떠났다가 안 와갖고 막 아들하고 그 오누이가 찾으러 다니던 막 여러 가지 이런 안 좋은 생각도 또 올라갖고 빨리 그런 세상이 아닌 행복한 세상, 통일된 한반도, 예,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음. 음.
주옥 씨는 어땠어요?
어, 방금 선생님 말하는데 저 울컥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선생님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주민들이 아마 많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통일교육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막 하면 우리 친구들이 막 감동을 받아서 돈을 보낼까요? 아니면 옷가지를 좀 보낼까요? 이 북한 친구들 돕고 싶습니다 하는데 사실 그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음.
어, 정말 쉬운 일이 있거든요. 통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이런 영상 보면서 공부하고 하는 게 통일을 이뤄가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뭔가 큰 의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별이 통통한 밤에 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양주호.
저헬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